처음에 그냥 세팅해 주는 건가 봐. 똥까기 다 먹은 거 아니야? 이거부터 먹어야겠네.
어? 맞아.
맛있지?
맛있는데?
바나나 우유.
응, 그 안심 같아.
여기 점심에 스테이크 나오는데 아침엔 안 나오고. 그래서 내가 점심 또 하려고 했던 이유가 그거야.
음,
그니까 나도 머니까 그냥 다 해놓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음,
고급지네요.
네?
6만 원이에요, 단가? 투숙객은 45,000원.
투숙객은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과일 먼저 먹어야 돼. 밥 먹기 전에.
안 돼요. 그럼 많이 못 먹어. 음, 음,
스테이크 제대로 나오네요? 일반 뷔페에서 나온 스테이크가 아니네.
음.
원래 뷔페 오면 제일 비싼 것만 먹는 거 아니야?
<laughs> 먹고 싶다.
이것만 먹으면 배부르겠다.
많이 먹어둬야지 수영할 때 괜찮아요. 아니면 그냥 여기서 계속 먹어도 돼요. 천천히.
여긴 2시까지예요. 이거 혼자예요?
응, 그건 훈제.
밥 먹고 커피도 주나 보다, 저거 다.
음,
저기 베이커리에도 뭐 있어요?
망고?
호박이지.
응?
호박.
음,
호박 맛 되게 특이해. 그러니까 먹어봐. 로즈마리 들어갔네? 호박에.
음, 음, 음.
특이하지? 되게 고급진 맛 나지? 이거 다 치즈도 갖고 있어. 치즈도 놓여져 있어요. 어제 못 먹은 치킨 여기서 다 먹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거 왜 다 이쪽에 있지?
뭐야.
근데 이거밖에 없어요, 초밥. 샐러드 같이 먹으려고 하더니 내가 다 먹네.
혜미는 다 이런 종류 먹어. 나는 계속 이런 것만 먹어. 표고 전복죽. 이거는 볶음국수.
이러니까 내가 뷔페 오면 뽕을 못 뽑는다는 얘기야. 이런 거 <laughs> 좋아. 뽕을 뽑을 수가 없어요. 호박 맛 되게 특이하네. 아침에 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치?
응.
아침 별로 먹지도 않는다.
음.
저 구역은 샐러드 구역인데 샐러드만 갖고 왔다고 그러면 어떡해.
너무 풀밖에 없어서 깜짝 놀랐어.
그리고 나 원래 이렇게 먹어요. 결국은 각자 간 거에서만 먹네요. 플레이토피아네.
오락실 같은 데인가?
다 같이 있나봐. 볼링장이랑 VR이랑 게임이랑.
음.
스시는 이거 두 종류밖에 없었어. 그치? 배불러요. 깜짝이야.
벌써?
뭐가 제일 맛있어요?
크림 파스타 먹어봐요. 완전 꾸덕꾸덕해.
맛있네, 파스타.
그치, 맛있지?
응.
저 주스는 뭐예요?
자동 주스.
와, 맛있네, 이거.
맛있어?
음. 전 알리올리오. 약간 퍼졌는데 맛있어.
옷 비키니 말고 원피스 입었어야 될까봐요. 배 겁나 나오겠네.
배 겁나 나와요?
응. 이건 뭐예요?
버섯. 버섯 그라탕. 맛있지?
파스타가 맛있네. 응.
똥간 베이커리로 공략하세요. 되게. 베이커리가 진짜 뭔가 종류가 엄청 많아.
왜?
음.
감사합니다. 겁나 배부르다.
아, 배부르다.
여기서 뽕뽕 내 생각에 그래서 저 스테이크를 그냥 한 번 더 먹는 게 뽕뽕이네.
음. <laughs> 스테이크만 계속 먹는 거야?
응. 배부르다, 이제.
마파두부. 청경채 볶음.
여기는 식감이 다 살아있게 요리하네. 보니까.
음.
청경채도 살아있고 아까 브로콜리도 엄청 살아있고 호박도 아까 살아있고 다 식감 살아있게 음식이네.
음.
맛있어? 주스?
아, 잘하네.
과일을 먼저 먹었어야 되는데. 과일?
음.
다 가져왔잖아. 여기에 귤 더 있어, 귤.
음. 음.
바나나를 더 먹어요. 오빠 이 치즈 맛있어.
음. 뭔가 좀 풍미가 좀 있네요.
응, 이 치즈 맛있어. 이건 까망베르야, 봐봐. 이건 별로더라. 아까 먹어봤는데. 스테이크랑 크림 파스타.
짜장면 국수.
1시에요, 똥까 벌써. 거의 우리 1시 반에 나갈 계획이었는데 2시까지 먹을 것 같지 않아요? 네? 근데 이번엔 더 얼리겠네. 이거 먹어봤어? 똥까? 이거부터 먹어봐. 이거 맛있어. 이거 도미 아니야, 도미?
음, 음,
맛있지? 이거 고급지지?
음.
이게 맛있던데?
가자미야, 가자미 그거.
가자미?
응,
여기 언니들 밑에 가려서 이쁜 거야? 왜 다 이뻐? 화장도 교육받나 봐. 화장 스타일이 다 똑같네.
응,
오, 쌀국수 맛있네. 여기 쌀국수 맛집이네. 그러니까 그거지.
음, 음, 음.
짜장면 맛있네. 짜장면 오랜만이다. 마지막 짜장면이 휴게소 짜장면이었는데 진짜 맛없었어.
여기서 짜장면 맛 없어, 진짜.
배부르다. 부자 되면 똥까 이런 뷔페 와도 그냥 간단히 먹고 끝낸다며.
응, 응.
뷔페 갔을 때 그냥 커피랑 이런 거 먹으니까 파트너들이 깜짝 놀랐다면서. 아, 배 터지겠다 이제 진짜. 배불러. 에그타르트 맛있을까?
맛있을 것 같아.
여기서 직접 굽던데 똥까? 굽는 건지 데우는 건지 하여튼 여기 오븐에 에그타르트 잔뜩 있어.
응? <laughs> 눈썹 올라왔어.
이거 나 다 먹었어.
<laughs> 다 먹어야 될 것 같아.
내 눈썹 올라갔어?
어.
지대로네 에그타르트.
왜?
뷔페 에그타르트 아니야.
아니, 소리가 되게 좋아. 응.
지대로인데? 먹어볼래?
한번 먹어보자, 그럼.
에그타르트 겁나 맛있어.
음,
겁나 맛있어.
음, 음, 음,
여기는 리얼 블루베리가 컨셉이야. 일단 초코. 먹어봐, 맛있어.
음.
맛있지?
맛있네, 이쪽도.
이거 똥깡 먹으러 갖고 온 거야.
<laughs> 나 안 들어가.
쉬었다 먹어.
응. 안 돼. 지금 수영장 가야 돼. 바빠, 바빠. 못해도 1시 반에는 여기서 지금 수영복을 딱 입어야 돼, 1시 반에는.
<laughs> 웃겨.
소이걸보다 더 소이, 찐 소이. <laughs> 그지?
겁나 웃겨, 지금. 호캉스 우리야. 아, 어제까지 호캉스 했어, 어제는. 이거 사과 타르트 먹어봐, 또.
응. 아니, 그만큼만 먹네? <laughs>
코스트코 먹었던 애플파이가 아니야.
아, 그래? 어? 왜 이렇게 고급져, 이거 막?
맛있지? 코스트코에서 먹었던 애플파이 생각하고 조금만 먹었는데
엄청 촉촉하고, 안 달고, 어.
상큼하지? 애플파이 원래 이런 맛이구나, 똥까.
어.
코스트코 애플파이랑 완전 달라. 우리는 그렇게 많이 먹지 않는다고 했는데 이미 많이 먹은 거 다 찍혔어. <laughs> 우리 진짜 최선을 다했어.
우리 최선을 다한 거잖아, 지금. 응, 난 최선을 다했어, 지금.
아, 이거 진짜 맛있다, 근데. 사과 타르트가 이런 맛이구나. 맛있네. 뭔가 아메리카노 안 먹어요?
마셔야지, 저것도.
아메리카노를 시키고 저기 가서 에그타르트랑 먹고 싶은 거 가져와. 크로아상 맛있네. 크로아상도 엄청 맛있던데? 한 입 먹어볼래?
먹을까? 음,
맛있지?
엄청 맛있는데?
그니까.
귀여워.
아차! 추워, 추워! 겁나 바람 많이 부는데? 수영장에 사람 있네?
선글 필요하면 아래 선글 있어. 엄마 사진 찍어봐.
아,
이쁘네.
이뻐요? 8층에도 정원이 있다는데 8층 정원은 어디 있는 거야?
8층 정원?
8층에도 정원 2개 있다고 했어요.
와, 여기 풍차야. 풍차 되게 커.
저기 바다 보인다.
여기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원래 화장실 있는 건데 막았네.
공사하고 있구나.
롯데호텔 오니까 어때요?
좀 부자 된 것 같은 느낌이야.
나 옛날에 온 그 방이 더 좋았어가지고 조금 아쉽네. 그리고 계속 마음에 걸려. 그 30 스테이를 못한 게. 되게 막 빠듯하게 막 움직이는 느낌이어가지고.
저기,
그래서 그냥 좀 아쉬워요. 좀 여유 있게 4시까지 있다가 나왔으면 여유가 있지 않았을까.
나 호텔 안에서? 그치, 우리 지금,
수영도 하고 올라가서 샤워하고 화장하고 내려오면 되는데 지금 수영할 거리를 지금 잔뜩 가방에 지금 쌌잖아요. 그거를 놓친 게, 프로모션을 놓친 게 너무 계속 아쉬워요. 가격도 더 쌌는데 그때. 옛날에 왔을 때는 정원 되게 크게 느껴졌는데 별로 안 크다. 이뻐요?
네.
감사합니다. 굳이 구두 안 챙겨와도 됐을 것 같은데 챙겨왔다. 돌라르방! 아들 낳는다고 아들.
생긴다고 하죠. 아들인가요?
네. 나 딸 갖고 싶어서 안 만들 거예요. 오, 해수욕장 가나요? 배고프다. 그치?
이거 딱 하고,
배고프다, 배고파. 딱 수영하고, 수영이 3시, 2시 40분까지잖아. 그럼 딱 하고 올라와서 샤워하고 화장 딱 하고 나올 수 있잖아. 멀쩡한 모습으로.
그래.
그래도 눈 온다고 그랬는데 눈 안 와서 다행이네요.
이 밑에가 중문 해수욕이에요. 지금 바로.
맞아요. 알아요, 나도.
그쵸?
많이 가봤어요. 가깝네. 아! 날아갈 것 같아!
날라갈 것 같아. 날라가는.
나 지금 밀렸어.
어쨌든 호캉스 재밌는 것 같아요.
재밌어요? 다음에도 해요. 돈 많이 벌시다.
좋지 않나요?
아, 춥다.
조금 작은데?
감기 걸리면 안 돼요. 요즘 감기 유행이에요. 안에 들어갈까요? 그러니까 내가 왜 구두를 신고 있을까 지금. 멋있네! 오! 여기 아까 그 중문해수욕장이 그 얘기 냈던가. 여기 아까 계단으로 올라오면 여기 해수욕장이 아니라 그냥 이게 바다 view가 보이는 거네.
아, 오,
서핑하는 사람 없네, 겨울에는? 가을 넘어가면 안 세대. 그래갖고 가을 되면은 저기 있잖아. 월정리로 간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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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이쁘네, 이쁘네. 이쁘네. 좋아요.
좋아요. 맛있는 거 많이 먹읍시다.
카메라를 이렇게 재밌게 보고 있어. 완전 멋져, 뒤에 구름이랑 흐린 날씨인데 되게 멋있다.
아니요. 그래요? 응. 그래요? 아, 배고프다. 45분이에요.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자. 밥 먹자.